자, 아마레또를 한번 먹어보죠. 어떻게 오픈하지? 어... 그냥 돌리면 오픈되는 방식이네요. 냄새부터 맡아보죠. 음... 그 피스타치오, 피스타치오 냄새 약간 나고 알코올 향이 올라옵니다. 피스타치오? 냄새 그대로인 것 같아요. 별로 다른 거는 모르겠다. 알코올이 약간 올라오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애매하네. 그 이상 그런 향은 피스타치오. 어, 딱 그 느낌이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생각보다 어, 알코올이 약간 찌르긴 해요. 코로. 코로 약간 찌르는데 그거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찌르고 되게 밸런스 진짜 잘 잡힌 맛이다. 맛은 근데 다른 사람들이 막 견과류니 뭐니 하는데 제가 느끼기로는 피스타치오에 가장 가깝다고 생각해요. 그 배스킨라빈스 보면 피스타치오 맛이 아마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 맛에랑 가까워요. 근데 달달하고 적당히 알코올 찌르고. 도수가 몇 도지? 이십팔 도. 어, 확실히 알코올이 삼십, 이십팔 도 정도라 그런지 그렇게 찌르지 않고 적당히 단, 단맛이 중화시켜져서 제 기준에는 그렇게 달진 않아요. 제가 이제 카시스도 먹어보고 했는데 그렇게 달지 않다라고 말했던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아마레토도 그렇게 안 달아요. 생각보다 안 달아. 음. 엄청 달진 않네요. 괜찮아요. 되게 이거로만 마셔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? 음. 근데 여기에 위스키의 풍미가 더해지면은 더 좋을 것 같다는 느낌 확실히 드네요.